꽃잎에 맺힌 구름에 실린 하나님 마음 보여요. 성경 읽을 때 예수님 볼 때 하나님 마음 보여요.
안녕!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나요?
나의 겸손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 사랑 커져요.
오늘도 우리 신나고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자, 그럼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죠?
교회의 나눔과 돌봄을 통해 하나님 사랑 커져요.
좋아요. 우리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저를 오늘도 만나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잘 기억하면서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제 하나님께 또 신나고 기쁘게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 올려드릴 건데요. 우리 자리에 앉아 있으면 될까요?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께 신나고 기쁘게 찬양 올려드려요. 출발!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사도신경으로 고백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 줄씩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잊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집에서 예배를 드려요. 집에서 예배 드릴 때 우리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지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있다면, 그런 죄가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도 잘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가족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2월에 외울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보고 노래로 따라해 볼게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아멘.
조이 챈트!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안녕. 조이 첸트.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릴지 궁금하죠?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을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보다 더 좋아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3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을 따라가요. 우리 친구들, 여기 보니까 우리가 자주 만났던 콩콩이가 친구들과 길을 건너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콩콩이의 친구들은 신호등이 초록불이 아닌 빨간불에 차가 오지 않는다고 그냥 건너가고 있어요. 콩콩이는 이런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생각에 빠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엄마 아빠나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신호등이 무슨 색일 때 건너야 하는지 다 배웠을 거예요. 신호등이 무슨 색일 때 길을 건너야 하죠?
맞아요. 바로 초록불일 때 길을 건너야 해요. 그런데 지금 콩콩이의 친구들은 차가 오지 않는다고 괜찮다고 생각해서 빨간불에 길을 건너고 있어요. 그래서 콩콩이도 친구들을 따라가야 할지 기다려야 할지 생각에 빠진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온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 걸 알면서도 걱정이 되고 부끄러워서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대요. 어떤 이야기인지 같이 들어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돈이 없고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든 사람들이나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이때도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게 많으신 예수님께서 자기 동네에 오셔서 먹을 것도 주시고 아픈 사람도 낫게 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셔서 우리를 구해주세요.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할 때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많이 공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 같았지만 나쁜 행동을 하는 바리새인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사람들을 구해주시려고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모른 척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다른 바리새인들이 자기를 미워할까봐 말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이런 적 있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른 친구들에게 말을 하면 부끄러워서 말을 하지 못한 적이 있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게 부끄러워서 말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걸 다른 친구나 사람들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주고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해요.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들었는지 어떻게 기억해보고 확인해보는 무슨 시간? OX 퀴즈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문제를 잘 듣고 정답이 O인지 X인지 손으로 표시해보고 맞춰보는 거예요. OX 퀴즈 시작합니다. 1번 문제. 예수님을 믿는 것을 부끄러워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이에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또 세상의 사람들처럼 나쁜 짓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자, 2번 문제. 우리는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믿어야 해요. 자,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우리는 용기를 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걸 보여주고 전해줘야 돼요. 보여줄 수 있어야 해요. 지금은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은 잘 가지고 있다가 교회 올 때 드리는 거 알죠? 헌금송으로 노래만 따라 부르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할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전도사님이 유치부 소식을 전해줄게요. 오늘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엄마 아빠께 꼭 부탁드려서 저 예배 드렸다고 알려주세요. 이름 써주세요. 기도 제목도 써주세요 하고 꼭 얘기해주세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도 출석 체크, 기도 제목 남겨주시는 거를 함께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마칠 거예요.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한 줄씩 기도해 볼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무릎 꿇고 전도사님 따라서 한 줄씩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예배 잘 드렸죠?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